X two twenty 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게 Cape York Green입니다. 굉장히 또 이쁜 컬러고 이 전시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희귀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특별한 조합? 뭐 특별하다기보다 좀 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Cape York Green의 시트는 레드 시트입니다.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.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있고 엑스원보다 시트 포지션도 낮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adaptive cruise 들어있고, X two twenty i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boost mode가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운전을 좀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십 초 동안 좀 카운트다운 되면서 십 초 동안 그 최대 출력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엑스원보다는 좀 스포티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커버 디스플레이라든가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, 휴대폰보다 충전이라든가 이렇게 auto hold, C타입 충전구 두 개, 센터 콘솔 하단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, armrest 한쪽에 이런 수납 공간도 조금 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송풍구 디자인도 굉장히 좀 심플해서 더 좋기도 하고, 그리고 이중접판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이천 씨씨 사륜구동인데 연비가 십 점 팔 킬로미터 나옵니다. 연비도 굉장히 좋고, 이 열도 보시면은 이 열에는 열선 시트는 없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갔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열 legroom도 넓은 편이라서 더 좋습니다. 지금 시트가 좀 뒤로, 뒤에 있어서 그런데, 그리고 이런 쿠페 형태의 뭐 디자인이다 보니까 스포티한 것도 좀 엑스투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리어 스포일러도 굉장히 좀 들어가 있고요. 이십아이는 이제 배기가 없고 엠삼십오아이는 가변 쿼드 배기로 들어가 있어서 엠삼십오아이가 훨씬 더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. 볼륨감이라든가 이런 디퓨저도 굉장히 또 공격적이고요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조작시도 괜찮고, 쿠페형 모델이지만 엑스식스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요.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, 엑스투 이십아이도 출고 좀 바로 되니까요. 저희 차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